안녕하세요 몽글이들, 예다온입니다. 업데이트된 지 한 3일 정도 된 이벤트가 두 개 올라와 있더라고요. 세월의 앨범이랑 새해 소원인데, 세월의 앨범은 제가 작년에 다 했기 때문에 위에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할 게 새해 소원 이벤트인데, 제가 모르고 오디션 주제 보고 잠깐 동안 혹해서 머리를 이미 먼저 받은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나머지 아이템들을 받기 위해서 새해 소원 이벤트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주제는 총 5개고 영상에 나오고 있는 주제랑 다르지만 일단 공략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주제 속성들을 설명하면서 얘기할 테니까 설명 들으시면서 영상 즐겨주세요. 새해 카운트다운은 심플 청순 속성의 옷이고, 새해를 달리자는 활발 청순 속성이에요. 새해 무도회의 별은 성숙, 섹시, 우아 3가지입니다. 이 주제에 드레스를 입고 있으면 정답일 경우가 많아요. 건강한 새해는 섹시 시원 속성인데 옷이 짧거나 얇은 옷들이 이 주제에 나옵니다. 우아한 새해는 심플 성숙 우아 속성이고 정장이나 오피스룩이 이 주제에 맞아요. 이렇게 해서 총 5가지의 주제들, 속성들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원래 이 이벤트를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중판에서 했었던 기억들이 있는데 한판에서 다시 보니 또 반갑네요. 중판은 역시 언어의 벽이 높아서 다 못 얻었었는데 한판으로는 all clear 하니까 뭔가 남다른 기분이에요. 물론 지금은 해외판들 전부 안 하고 있어요. 특히 북미판 했다가 충동 억제를 계속 못 참아서 돈이 2배로 나갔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외의 이유들은 역시 언어의 장벽이 너무 높았습니다. 그래봤자 북미 중판 1억판 총 3개 했었지만요. 제가 할 시기에는 콜라보가 그렇게 안 많았었는데 북미의 겨울왕국 콜라보라던가 일본의 보컬로이드 콜라보는 정말이지 부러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생각해보면 한국도 콜라보 할 만한 거 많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예전 도깨비 때처럼 드라마랑 콜라보해도 될 것 같고, 요즘에 사랑의 불시착인가? 그거 인기 많던데. 그것도 그렇고 그 케이팝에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아이돌 그룹 무대 의상을 콜라보해도 꽤 아이템들이 엄청 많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역시 전통 의상인 한복을 한복 브랜드랑 또 콜라보를 한다던가. 그냥 니키 덕후의 콜라보 소원을 말해봤습니다. 하나라도 현실로 이뤄지면 좋겠어요. 일단 추가했던 횟수를 다 써서 리본 몇 개 모았는지 확인 좀 할게요. 모자라니까 다시 한 번 더 하러 갑니다. 한 20번 정도 하면 되겠죠? 오늘도 저번처럼 딱 맞아 떨어지면 좋을 텐데. 아, 그리고 아까 초반에 얘기를 안 했었는데 이번 새해 소원 이벤트는 무료로 충분히 클리어 가능해요. 뭐 저야 영상 찍는다고 1000루비 날리긴 했지만은 세월의 앨범 하고 있는 몽글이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벤트 하나라도 루비 소모 덜 드는 게 좋잖아요? 문득 정말 갑자기 든 생각이기는 하지만은 이벤트 시즌? 시기를 맞춰서 들고 왔으면 좋겠어요. 애초에 우리나라는 새해 지났잖아요. 1월, 2월에 새해라니 좀 앞뒤가 안 맞아서 이제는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은 한 번쯤은 좀. 그래도 이벤트가 없는 것보다야 이벤트 폭풍인 게 낫더라고요. 컨텐츠가 없던 니키는 너무 암흑기였거든요. 그래서 루비 소모가 엄청나 버려도 업데이트가 된 것에 대해 감사하면서 이렇게 니키 영상을 올리게 돼서 좋습니다. 하지만 자발적 회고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죠. 뭐 워낙 니키도 사건이 많았으니까요. 모든 사건들은 공카에서 직접 본 것도 있고 뭐 궁금하신 분들은 나무위키를 참고하세요. 알고 보면 몰랐던 사건도 많아서 좀 놀라실 것 같아요. 제가 왜 자발적 회고라고 앞서 말했는지 이해할 수 있으실 거예요. 벌써 영상도 어느덧 끝마무리네요. 두 번만 하면 끝나요. 자, 이제 의상을 받아봅시다. 머리가 있었어?
심쿵 인형 머리가 또 따로 있는지 몰랐는데 머리 파츠가 나와서 너무 놀랐네요. 아참, 그리고 저번에 말했던 소통 창구는 에스크로 결정했으니 댓글란 참고해주세요. 익명 질문 SNS라서 악플은 바로 차단할 거예요. 많이 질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